야, 아따, 환장한다, 진짜. 뭐야? 저 기가노토 밑에 저 뭐야? 아, 저 그거다. 저 옛날에 봤던 그거네. 서커스. 어? 에쿠스랑 저거 뭐야, 원숭이 타고 있는 저거네. 와우, 와, 저게 기가노토랑 붙을 정도야? 와, 이 정도 너무 살벌해. <laughs> 오야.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있네, 그러고 보니까. 에쿠스로, 기가노토 잡는 애 여기 있네. 야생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네. 오, 뭐야. 와, 저기 저거 있다. 페이블 저거 에쿠스 같은데? 저거 그거잖아. 말린인가 멀린인가 저거 같은데? 반짝반짝거리네. 그럼 쟤는 어떻게 됐지? 쟤는 그때, 뭔가 그때 당시는 저게 일반 조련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말린인가 멀린인가 그게 일반 조련이어가지고, 그때는 그게 좀 쉬웠던 것 같아. 아, special kibble을 써야 돼요, 이제? 와. 게임 살벌해졌다. 요즘에 조금 오리지널 아크가 조금, <laughs> 조금 이제 뭐랄까, 심심했다면, 이 프라이멀 추천합니다. 나만 고생할 수 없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세요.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오랜만에 좀 난이도 있는 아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망원경 만들어야지. 그래, 망원경 까먹고 있었다. 자, 이제 망원경 만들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laughs> 그동안 정말 많은 생물들이 지나갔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죠. 괜찮아. 다시 해도 좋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시간 남는 분들은 다시 한번 해봐요. 내가 다시 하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시작해도 참 안장을 만들 만한 게 없잖아. 안장을 만들 재료를 구해야 되는데, 깜짝이야. 얘들은 일반이구나. 알파 트리케. 아, 키블은 하나씩 필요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러면은, 잠깐만. 농장이 어디였지? 농장이 여기였나? 농장을 지나왔나? 아, 바닥으로 뛰어다니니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바실로 시체?
잠깐만, 여기. 여기 toxic 랩터가 여기 나와? 아니, 하렌에 왜 랩터가 나와? 하렌에 랩터가 나오는구나. 아하. 그래? 야. 어허. 그렇단 말이지. 우선은 무기를 약간 만들어서 키틴이랑 케라틴을 좀 구하자. 그래야지 이제 저 프테라라도 타고 날라가지. 두 개면 될라나 모르겠다. 근데 페이블 되게 흔하다. 진짜 페이블 많이 보는 것 같아. 오비스? 오비스가 어딨나? 그러면 여기 와이번은 어때요? 이 동네 와이번들은 좀 어때? 좀 순하나? 이 동네 와이번들은 좀 착해? 어때? 이 동네 집 살아보신 분들 있을 거 아니야. 와이번이 최악체야? 이 동네 와이번들도 안 그래? 어허, 그래. 아, 아까 바실로 시체캐라는 게 그 얘기였구나. 그거 케라틴 얻으라는 거였구나. 아, 이제 생각났다. 아, 그 말씀이셨구나. 나는 갑자기 왜 바실로 시체를 캐라 했네. 나 지금 멘탈이 많이 흔들려가지고, 그걸 까먹고 있었어. 아, 바실로 시체 캐면 되겠다, 그래. 그러면은, 좀 케라틴 나오잖아. 어우, 오늘 갑자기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정신을 쏙 빼놓네. 아, 부족. 부족도 하나 만들어 놓고, 애들 조련 됐다. 애들 데리고 갑시다. 아우, 노, 노, 노. 나 환장하겠네. 아니다. 꼈다, 꼈다, 꼈다. 아싸, 꼈다. 무슨 기록을 세워요? 기록 세울 게 있어? 기록이라도 세울 게 있나, 내가? 아, 데스 기록. 그러니까, 나 원래, 그동안 아크를 하면서 정말 많이 안 죽는 쪽에 속하는 편이었는데, 아, 많이 죽었어요. 너무 많이 죽었어. 지금 땀이 다 나. 우선은 포딩을 하고, 포딩하고 이제 저기 가서 안장을 만듭시다. 프테라 안장이 지금 가죽이랑 케라틴만 있으면 돼. 가죽은 여기 내려가서 구하면 되니까 됐고, 바실로만 딱 잡으면 되겠다. 야, 근데 여기 너무했다. 기가도 기가지만 이거 인도미너스 렉스 나오네. 와. 내가 봤을 때 프라이멀 시작하시면은 하렌에서 생존하는 거는 한번 고민해보세요. 이게 지금 저게 나왔다는 거는 쟤들이 계속 나온다는 거거든. 스폰 지점이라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 얘 알파도도였네. 어? 체력이 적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체력이 적은데? 알파인데도 700 정도밖에 안 하네, 체력이? 생각보다 적네. 알파가 그렇게 안 강하나? 얘 별로 안 걸리지? 걸린다! 헐! 어? 아, 알파 도도는 잡을 수 있는 거였군요. 아, 그렇네. 아니, 잡을 수 있는 거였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고기랑 알파 블러드 이런 거 나오네. 별로 근데 좋은 건 안 나왔어. 알파 블러드? 이건 아직 쓸 수도 없잖아. 아니, 이거는 뭐 쓰기도 애매한 그런 건데. 그렇네. 알파까지는 해볼만 하구나. 그러게. 도도 정도는 해볼만 했어. 근데 이게 얘들이 정면에서 맞으면서 사냥하기에는 어려운 거지. 예전에 이제 바닐라 생물들은 몇 대 버티잖아. 근데 이 얘들은 몇 대도 못 버티는 거네. 그런 거 생각하면은 피해 다니는 게 맞긴 맞아. 와, 또 엘더야? 또 엘더니? 아, 얘 엘더 이거 엄청 많다. 이거 큰일났다. 아, 이거 몇 마리나 있는 거야? 와, 옛날에 페이블 프테라, 아, 말린이네? 얘가 제일 빠른 거였죠, 말린이. 예전에 듣기로 말린이 제일 빠른 생물이었던 것 같은데. 물속으로 가자. 물속으로 가면은, 좀 안전할 거야. 엘더가 엄청 많네.
말린 프테라도 공격했나? 아닌가? 얘들은 안 했나? 어우, 야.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죠? 아, 그렇죠. 말린 종류가 제일 빠르죠? 그랬던 것 같아. 저도 기억에는 이제 말린을 많이 타고 다녔던 것 같아요. 속도 면에서도 아마 제가 제일 좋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면 얘들은 원래 여기에만 나오는 거지? 얘들이 이제 여기 뒤에 이 모드에서만 나오는 거잖아. 얘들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뭐라고 읽어야 돼, 저거? 스티라코? 맞아? 스티라코야? 아, 여기 있다. 아, 바실로 시체. 아, 난 네가 너무 보고 싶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스티라코 맞아요? 그래? 난 다른 것보다 이 바실로 시체가 너무 반갑다. 너무 반가워. 그러면은 보자. 무게가 400이거든? 아니야, 무게를 버려. 다 버려, 버려. 우선은 프테라 타자. 프테라 타고 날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 이 정도만. 아, 출혈이 걸려? 그러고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또 뭐부터 해야 되나? 이제 구경은 안 해도 돼. 내가 봤을 때, 어이구야, 뭐야, 여기 밑에. 어이구, 야, 좀만 더 갔으면 기가노토가 기다리고 있었네. 어허. 그래. 나 지금 바닐라에서 했을 때는 기가노토 보기가 그렇게 힘들었는데 여기 오니까 벌써 기가노토 2마리나 봤어. 이럴 수가 있나. 와, 이게 날아다니면서 보니까 뭔가 더 살벌한 동네네. 더 살벌한 동네야. 아, 도도를 브리딩 하라고요? 아. 근데 집터를 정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거보다도? 여기 뭐 동굴 이런 데가 살아야지 뭐 안되면. 야, 근데 기력이 너무 적다. 암컷 도도를 이제 좀 잡아야 돼? 야, 근데 지금 놀라운 사실은 1시간 40분 만에 지금 프테라를 얻었습니다. 이제 도도 잡기 시작해야 된다는 게 너무 암담하네요. <laughs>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뭐. 해봅시다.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우선 살까? 여기가 그나마 낫겠죠? 여기 하렌, 여기 동굴이. 초반은 여기가 그나마 낫지 않을까? 딱히 뭐 딴 거 안 들어와 있으면은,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초반은 여기 살자. 초반은 여기서 지내는 게 그나마, 제일 무난할 것 같아. 여기만큼 안전한 데가 없어, 지금. 근데 프테라로 이게 물건 나르기가 너무 어려운데. 프테라로 물건 나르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라서. 음식이야 감자랑 당근으로 해결하면 되는데, 보관함을 하나 해야 되네. 안 되면. 아, 우선 프테라를 여기 두자. 너는 오늘부터 창고다. 일단 네가 여기 있어야지 뭐. 아르제니아 캐살? 아니야, 무게 배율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보자, 우선은 날아다니면서, 공룡 스탯을 바꾸자고? 스탯을 바꾸기에는 너무, 왜냐면은 이게 스탯이 바닐라 생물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혹시나 toxic이라던가 내가 페이블 이런 걸 잡아버리면은 걔들한테도 다 영향을 주는 거라 가지고, 그래서 내가 조정을 못 하겠어. 그게 아니면 조정하겠는데, 왜냐면 지금은 어려운데 나중에 가서 더 걔들이 강해지면은 또 그렇잖아. 그걸까지 고려를 해야 돼. 우선은 나무를 좀 때려가지고 레벨업을 해야지. 아, 저기에? 아니, 어차피 뭐 괜찮아. 어떻게든 되겠지. 야, 근데 메갈로돈이 진짜 많다. 와, 메갈로돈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프라이멀 메갈로돈. 아, 이게 프라이멀이었구나. 알파가 아니었네. 이게 프라이멀이었네. 와, 프라이멀. 아, 그렇구나. 프라이멀이었구나. 길리 가슴 보호구. 네, 라그예요, 라그. 알파도도 잡아서 레벨업 하라고? 그러면 여기 레벨업 하긴 좋았잖아. 빨간색이다. 이건 왜? 이게 왜 빨간색이지? 이게 왜 빨간색 뜬 건 뭐지? 빨간색 등급이 의미가 있었나요? 이게?
자, 프테라. 아, 톡식도도. 톡식도 체력이 생각보다 적은데? 톡식도 그렇게 강하지 않은가 보네? 톡식도의 체력이 막 200, 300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면은, 해볼만하다. 아이, 지금 도도 이게, 프테라의 데미지 이거 얼마나 나온다고, 이게. 100밖에 안 나온다. 한 번 쓰면은 애 쉬어야 돼. 그냥 볼라 걸고 잡는 게 낫겠어. 무리해. 지금 무리한 방법은 안 됩니다. 지금 최대한 몸 살려가면서 해야 돼. 암컷을 잡아야죠? 암컷만 잡으면 될 거 아니야. 몽둥이가, 잠깐만, 잠깐만. 야, 조금만 캐면 무겁고 참, 이건 너 답이 없다, 얘야. 둥기를 하나 만듭시다. 아, 그래, 프테라 타니까 좀 조금 편하다. 조금 편해. 프라이멀 테크 트리케. 와, 체력 봐. 야, 내가 저걸 잡으려고 했구나. 어이구야. 체력이 5만이다, 5만. 저거를 초반에 쟤를 만났으니, 살아있는 게 신기한 거지. 초반에 프라이멀 만나서 죽는 거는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내가 봤을 때. 이상한 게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땐 딴 거보다는 조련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 진짜 kibble 이게 문제가 상당하네. 그냥은 어떻게 해결할 것 같은데 kibble 문제가 좀 많이 커. 어이구야, 또 도도 온다. 알파 도도. 어우, 얘 체력이 높은데? 아, 괜찮다. 아, 기절시켜, 기절시켜. 기절시키고, 프테라로. 아, 50밖에 안 따라! <laughs> 이렇게밖에 안 따는데 이거 어떻게 회전돌기를 잡아? 됐다. 안 된다니까. 생각했던 그런 방식으로 안 되니까, 좀 더 연구를 해와요, 다들. 딱 봐도 그 무리한 방법이었어.
Up은 잘 되지. 이제 얘 잡았는데 레벨업까지 안 되면은 더 골치 아프지. 그러면은 도도는 이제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으니까 우선은 조련합시다. 아까 알 뽑아야 된다며. 도도 알, 바닐라 알 뽑아가지고 kibble 만들자. 자, 암컷 도도가 어디 있을까? 어디 있나? 이제 양식해야지, 양식. 근데 도도가 일로 가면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반대쪽으로 가야 되죠. 그러면 사마귀가 있네. 이쪽 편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도도가 다 프라이멀 크기가 나와버리니까 일반 도도 보기가 더 어렵구나. 알파 딜로포? 그러고 보니까 그 옛날에 딜로포로 조련하고 했던 게 프라이멀 아니었나요? 멸종이었나? 옛날에 그 도도 막 독 데미지가 기절시킨다고 막 그랬던 그게 이거 아니었어? 나도 기억이 안 나. 아니, 그 수컷 하나 있어야지. 메이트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멸종이에요? 아, 그래? 아, 크리스탈 두고 왔다. 아, 크리스탈 가져왔어야 되는데. 가까운데 크리스탈 가서 좀 캐와야겠다. 아, 고기가 아니구나. 아, 내가 지금 정신이 많이 나갔다니까. 정신이 지금, 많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laughs> 아, 도도한테 지금 고기를 넣어주잖아. 나도 내 정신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우선은 수컷 한 마리 포획했고, 이제 암컷만 좀 잡아서 갑시다. 크리스탈이 여기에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지금 도도를 몇 마리나 잡아야 될까? 한 10마리 잡아가야 되나? 브리딩 하면 되니까 그냥 한 세네 마리만 잡아갈까요? 알을 가져가라고? 알 저 가져가도 뭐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크리스탈 아일랜드에서 시작했으면 좀 나았겠다. 거기는 크리스탈 와이번 있잖아. 그거 그랬으면 좀 낫지 않았을까요? 아, 탈란툴라도 나오지, 그러고 보니까.
알 힘들어. 내가 봤을 때 지금 알 가면은 알 대신 내가 그냥 그대로 먹힐 거야. 암컷 4마리 정도? 오케이, 확인. 아, 힘들어, 힘들어. 간만에 아카하는데 너무 힘들다. 거의 뭐 로크웰 잡는 느낌인데. <laughs> 이 정도면 거의 로크웰보다 더 힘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유. 다 보스급이잖아, 사실상. 아, 4-5마리면 적당해요. 그래, 그럼 약간 거기다가 약간 무정란 배율만 좀 올리면 되겠구만. 도도가 여기에 있는데, 있다, 암컷. 창으로 이거 때릴 수가 없네. 애들이 하도 약해서. 도도를 계속 잡으시다. <clears throat> 지금 유일한 나의 구세주야. <laughs> 도도가 유일한 구세주입니다. 믿을 게 얘밖에 없다. 나 그렇게 도도 좋아하는 편 아니었는데. 지금 믿을 게 도도밖에 없네. 도도가 알을 잘 낳아주기를. 그러면 요거 하고 한번 배율 만지도록 할게요. 무정란 배율을 얼마나 올려야 되나. 이게 또 너무 많이 올려놓고 하면은 나중에 무정란 때문에 또 고생하거든. 아이고. 자, 한 마리만 더. 세 마리까지 잡아갑시다. 다른 배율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무정란만 좀 신경 쓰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 결국은 다른 재료들은 어떻게 파밍하고 수급하면은 되게 해결이 되는데 무정란은 무작정 기다려야 되거든. 근데 싱글 같은 경우는 이게 나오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그렇다 보니까 안 나오면은 뭐 그냥 바로 가지. 요걸로만 해도 될 거야. 아, 두 마리만 더 잡았으면 좋겠는데. 아, 참 아깝네. 기력을 좀 회복하고 갑시다. 이제 집에 가서 화로도 좀 돌리고 해야지. 아유, 이제 집안 살림 좀 합시다. 집이라고 해놓긴 해놨지만 막상 보면 안에 있는 게 없어. 아, 섬유도 좀 가져가야 된다. 근데 여기 보급에 빨간색이 나오네요.
빨간색 등급이 나오는 거 같으면 보급을 얻어야 되나? 아, 사람 스탯? 근데 뭐 지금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지금도 뭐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아. 그냥 그건 하기 더 좋게 만들어 놓긴 했겠지만 난이도만 봤을 때는 이 정도도 크게 나쁘진 않은데? 더 이게 지금 내가 좀 낮게 하긴 하겠지 아무래도. 근데 뭐 기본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서 분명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해도 괜찮아. 아, 그냥 도도가 없다. 도도가 없어. 가가지고 이제 얘들 그냥 브리딩해서 키우자. 그게 더 낫겠다. 와, 이게 너무 초반부터 이렇게 막혀버리는구나. 근데 확실한 거는 요거 지금 하면서 알게 된 사실 중 하나는 절대로 테크 생물이 있는데 사시면 안 됩니다. 내가 봤을 때 이 게임에서 지금 피해야 되는 거는 테크 생물이에요. 알파도 그렇고 딴 것도 다 있지만 테크 생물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진짜 잘못 만났다가는 큰일 나요. 저처럼 이제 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테크 생물이 없는 데서 꼭 생존을 하시기 바랍니다. 테크는 피해야 돼. 다른 데서 테크를 환영할지언정 여기서는 피해야 돼. 초반에 테크를 환영하는 거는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면은 요거 넣어놓고, 아, 도도. 도도는 한 30분 브리딩 그냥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 10분 브리딩 그냥 그대로 하고, 지금 프라이멀이랑 같이 만들어줘야 되네. 돌은 여기 있으니까 됐고, 결국은 또 화로를 돌려야 되는 거야. 가죽을 좀 많이 구해올걸. 가죽 있다. 여기서 초반은 딱 하면 될 것 같네. 어차피 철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가지고 초반은. 나중에 철 많이 필요하고 하고 그러면은 또 다른데 지금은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